안녕하세요. 분양퀸입니다. 오늘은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84A 타입의 유니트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4타입부터는 38평형급이라 입구도 널찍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관 창고 역시 상당히 크게 설계되었고 부족할 수 있기에 추가 신발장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입구에서 가장 가깝게 역시나 공용욕실이 설계되었고 욕조가 채택된 모습입니다. 이제 침실 3을 보겠습니다. 84타입부터는 붙박이장의 설계도 다릅니다. 붙박이장을 벽에 일체형으로 매립하여 방의 면적을 더 크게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침실 2로 가보겠습니다. 역시 84타입부터는 침실 2도 다른데요. 침실 2에도 붙박이장을 설계하였고 똑같이 벽에 매립하여 공간을 최적화한 모습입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우물천장, 넓은 창문, 시스템 에어컨 5대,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등을 모두 무상으로 제공하기에 상당히 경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실의 널찍한 장식장은 역시 무상 제공이며 보시는 그대로 설계됩니다. 84A 타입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알파룸입니다. 창문을 설계하여 충분히 방의 공간으로 쓰일 수 있게 만든 모습입니다. 주방과 거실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통풍과 환기를 고려한 설계가 눈에 띄며 1천만원 상당의 냉장고 3대는 모두 무상 제공 품목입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설계되었으며 쪽창문을 설계하여 보다 통풍에 신경을 썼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바닥 타일을 전면 무상 시공되며 특히나 조명의 추가 비용이 일체 없습니다. 주방 상판 등 역시도 추가 비용이 없어서 부담이 덜합니다. 빠르게 스쳐가기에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84타입부터는 안방 입구에 쪽문을 추가하여 넓어 보이는 효과와 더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추가되었습니다. 안방 창가 쪽으로는 미니 베란다가 설계되었고 천장에 전동 빨래걸이는 무상 제공이며 그 안쪽으로는 대피시설이 있습니다. 보시는 안방 붙박이장은 유상이며 비설치 시에는 방이 더 넓어지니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의 안방 욕실은 세면대를 파우더룸으로 빼어 안방 욕실을 보다 쾌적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파우더룸, 드레스룸에도 역시나 추가 비용이 일체 없으며 보이는 그대로가 모두 제공됩니다. 300만 명이 거주하는 인천광역시의 유일한 리조트 특별시, 중도금 무이자, 도보 10분 거리의 역세권 아파트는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가 유일합니다. 계약금 5%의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의 마지막 혜택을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양퀸, 분양문의는 1877-7033입니다.